오늘은 우리 함께 히알루론산 수분크림을 만들어 보아요. 그런데 여러분, 히알루론산이 뭘까요? 피부에 많이 존재하는 천연물질인데요. 자기 무게의 무려 1000배나 달하는 물을 끌어당길 수 있다고 합니다. 1g으로 물 1kg을 당길 수 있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이제 그럼 수분크림 만들기를 시작해볼까요? 준비물부터 알려드릴게요. 먼저 히알루론산, 그리고 집에서 뒹굴고 있는 수분크림 하나 정도면 됩니다. 자, 이제 비율에 따라 히알루론산을 넣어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섞어주세요. 자, 그럼 이제 완성입니다. 이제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자, 느낌이 어떠신가요?
되게 부드러워요. 피부에 수분이 보충돼서 좋아지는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